오늘부터 그냥 6월물로 할 거고요. 거래량이 어제 보니까 4월물이, 3월물이 거래량이 거의 반 정도로 빠졌더라고요. 이제 오늘 CPI 지나고 나면 저쪽 거래량 확 빠질 것 같기도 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물려도 6월물에 물려라. 일단 모양이 cup and handle을 만들려고 하는 느낌적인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여기서 이거를 오른쪽 어깨로 봐야 될지는, 뭐 시간상으로는 뭐 가능성도 있지만, 모양상으로는 cup and handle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림이 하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요 마디를 찍고 떨어지는 ABC의 뭐 0.618배 정도까지만 찍고 지금 반등이 들어왔는데, 그때는 1대1 자리는 한 995 정도 자리, 그 다음에 1.618배는 솔직히 좀 멀어요. 한 730 정도 자리, 730 정도 자리까지 위치해 있고, 6월물입니다. 6월물. 요 부분, 제가 봤을 적에 이게 뭐 그러니까 전월물이긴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한 매물대가 사실 지금 조금 벼 보여서 뭐 여기까지도 좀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만약에 오늘 뭐 CPI가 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 뭐 하면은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어저께 저점부터 뭐 이거 계산하는 게 조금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소파동 ABC 지금 1.236 정도만 찍었고, 지금 거기서 횡보하고 있는데요. 가끔 제가 말씀드린 그 변형 파동이 만약에 나온다고 할 경우에, 변형 파동이 나온다고 할 경우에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 있는 거냐면, 이 여기니까, <clears throat> 아닌가? 예, 지금 대강 한 618도 안 올라갔어요. 예, 이게 전체 하나의 마디 값이라고 하면, 618도, 그러니까 382죠. 예, 382도 안 올라갔고, 그 자리가 한 414 정도하고 겹칩니다. 대략 350 정도 자리, 예, 350 정도 자리 예, 이 정도 있고, 예, 뭐 거기서 또는 1.618에 374고, 예, 이, 예, 중심선이 아까는 380, 350 몇인가 하여튼 뭐 그랬는데 지금 뭐 직선거리로 390짜리, 예, 90 정도 자리니까, 예, 거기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 그러니까 거기서 뭐 꺾이든지 또는 지금 뭐 꺾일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예, 그렇게 일단, 예, 생각해 두시고요. 지금 뭐 요렇게만 봐도, 예, 요 연결 6월물이 연결된다고 해도 요 정도, 예, 600 정도 자리, 600 정도 하고, 예, 요 정도 부분에 대한 테스팅이 지금 없이 쏟아졌잖아요. 500 한 20 정도, 그 다음에 600 정도 자리. 예, 여기까지 가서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예, 만들고 이렇게 큰 틀에서 ABC를 만들 가능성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CPI가 좋게 나온다고 하면, 예, 상방 슈팅으로, 예, 뭐 요 정도, 오른쪽 어깨 정도, 한 630 많이 가면, 예, 뭐 여기 670, 그래서 대강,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한번, 예, 크게 ABC로, 예, 나올 수도 있는 부분. 그 다음에 FOMC까지 있기 때문에 FOMC에서, 예, 굳이, 예, 뭐 6월 인하에 대한 언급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뭐, 한다고 하면, 예, 뭐, 슈팅, 상방 슈팅으로 가겠지만, 언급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예, 그 실망감으로 한번 눌림, 예, 조정이 한번, 예, 나오지 않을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보이는 자리로만 보면, 예, 전일 저가에 대한 ABC는 375 정도, 그 다음에 여기는 채널 중심값 395, 예, 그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갱신이 지금 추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예, 요 3월 9일 금요일 날 새벽 4시에 지금, 예, 반등 고가 자리를 갱신하지 않는다면, 뭐 1대1 자리가 995니까 뭐 요 정도까지도 한번 눌릴 수 있음. 그 다음에, 예, 요 부분에 대한 뭐 매물대 만들러 비비러 갈 수도 있지 않나, 뭐 이렇게 한번 보이고요. 그리고 어저께 잠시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거는, 예, 어디까지나 시나리오 2번 추측이니까 너무 이거에 대해서 매몰되지는 마시고요. 새벽에 잠깐 설명드리고 말았었는데, 12월 4일, 12월 4일, 1월 5일이고, 요 초록색입니다. 예, 요 초록색. 이 초록색 12월 4일, 1월 5일 이거를 뭐 앞에가 어쨌든 간에 새로 시작되는 파동의 마디값이라고, 예, 생각을 했을 때 여기서 ABC가 6월물까지 연결을 시키면, 예, 6월물을 이제 연결 차트는 아니에요. 연결 차트는 아닌데, 교묘하게 6월물이 1.618배를, 예, 찍고 내려왔어요, 지금. 예, 교묘하게, 예, 교묘하게 찍고 내려와서, 어쩌면 요 마디가 한번, 예, 한번 끝났을 수도 있지 않을까? 예. 마디가 한번 요 ABC가 하나 끝났으니까, 예, 큰 ABC가 한번 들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 예, 뭐 요 정도까지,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염두를 해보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12월 4일부터, 예, 12월 4일부터, 6월물, 그러니까 갱신이 되면서, 예, 요 정도, 그러니까 이게 한 3월 며칠 날, 9일 날 정도 찍은 것 같은데, 1.618 ABC가 완성이 됐을 수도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예, 여기서 최소한 뭐 여기 556 자리까지, 예, 이 마디에, 예, 61800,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한번 크게 눌리는 그림이 나올 수도 아닐까. 그래서 ABC 나오고 ABC가 눌린 다음에 세파동이, 예, 뻗어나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체크 포인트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맞다는 건 아닙니다. 예, 여기서 뭐 세세하게 더 계산하면 이 고점에 대한 갱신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예, 그냥 그림상으로만 봤을 때, 한번 우리 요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경각심을 불러일으켜 드리기 위해서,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머릿속에는 넣어 두시고, 예, 거기에 매몰되지만 않으시면 어떨까 합니다. 어쨌든 금리 인하는 6월이고, 금리 인하는 6월이고요. 6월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 월물이 끝날 때쯤 금리가 결정이, 그러니까 인하가 결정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 뭐 기대감에 계속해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 경계감에, 예, 뭐 이렇게 내려와서 시간을 끌면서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오늘 뭐 CPI가 좋게 나온다고 하면, 예, 요 테스팅이, 그러니까 매물대를 뚫고 내려오면서 테스팅이 안 됐던 그런, 예, 뭐 직선으로 그냥 뚫었던 그런 자리들까지도, 예, 충분히 뽑아 올릴 수 있다. 지금 어제 저점부터 소파동은 여기고요. 예, 그 다음에 만약에 요게 반등 비파라고 가정했을 때 ABC의 1대1 자리는 아직, 예, 찍진 않고, 예, 618을 살짝 오버한 상태에서 넘겼다. 다만 이 S&P 같은 경우는 예, 618을 넘고 887 근처에서 지금 차트가 돌았어요. 예, 돌았고, 얘도 예, 뭐 거의 고점 거의 저 하프 정도 자리까지 예, 뭐 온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CPI 있고, 예, 조심히 CPI 외에도 예, 좀 이거저거 지표가 많습니다. 좀 조심히 거래하시고, 예, 웬만해서는 예, 안전한 매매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